오늘 만나볼 덕후는 애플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국내에 들어온 애플 제품을 사들이다가 박물관까지 차리신 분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만든 안드로이드 폰, 이재용이 만든 iphone.
불만은 있죠.
잡스가 가고 애플 팬들도 옛날에 iphone 같지 않다.
근데 아, 문제는 하나가 있어요.
진짜요?
진짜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요. 그 제품이 그대로예요. 창의적인 사람이 돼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몇 년 전에 퇴사한
그러면 요즘에 애플 폰 쓰고 있는 건 뭐예요?
프로 십삼? 스마트폰은 아이폰 쓰리지에서부터 쭉 쏘아서 안드로이드를 만지지를 못해요.
아, 너무 무시하신다.
아니 아니 무시한 게 그, 각, 각, 다 아, 만지기 싫어요.
아, 진짜. 한번 만져보실래요? <laughs> 아, 어떡해! 아니, 아, 좋아요, 좋아요. 저희가 준비한 게 있는데요. 네. 밸런스 게임 아세요?
둘 중에 하나예요.
둘 중 하나 무조건 빨리 선택해 주셔야 돼요.
네.
전화만 되는 iphone, 모든 스마트 기능이 되는 갤럭시.
iphone.
전화만 되는데?
전화기니까요.
다른 기능 필요 없다.
제가 따라서 또 수습하겠죠. 불편함은.
두 번째, 스티브 잡스가 만든 안드로이드 폰, 이재용이 만든 iphone.
전 잡스님.
그냥 잡스면 되는 겁니까?
네.
iphone 아니어도 된다.
로고가 애플 로고가 아닐 거잖아요. 이재용이 만든 아이폰은 뒤에 삼성이 찍혀 있어요.
나 뭐 안 할래.
제가 필요가 없는데
<laughs> 잡스님이랑 행복하게 잘. <laughs> 저도 한번 써보려고 했는데 기능이 좀 실용적이지.
어떤 기능이요?
어? <laughs> 아니, 통화 녹음 일할 때 좀 필요한 것도 있고,
그 말씀하신 녹음 기능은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 애플은 해킹이 안 돼요. 비밀번호를 안 까면 내 데이터를 그 누구도 열어볼 수가 없어요. 소중한 사진을 누군가가 가져갈 수 있다면 좋아요. 자료 안 중요한가 봐요. 사생활, 사생활 안 중요하신가 봐요.
카메라. 카메라가 이걸로 달도 찍을 수 있어요. 백 배 줌.
어, 봤어요. 와, 저도 개기월식 때가 찍어보려고 iphone 찍어도 와, 속에 첨불 나던데요.
장난 아니죠? 아!
그 불편함 감수할 수 있습니다.
왜? 잡스님 이거랑 <laughs>
아니, 아니, 안 찍으면 되잖아요. 보통의 사람이 사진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해요?
어, 어디 올리기도 하고.
인스타, 페이스북 이억만 화소가 된다 한들 우리가 실제로 보는 거는 폰에서 거의 다 소비를 해요. 이백을 다 채우는 만큼의 확대하지 않을 거잖아요.
지금 젊은 친구들이 아이돌 찍을 때 이걸로 안 되니까 이거 빌려서 간대요. 화질이 좋아가지고.
그렇게 하고 싶은 사람은 하면 되죠.
근데 굳이 필요 없다.
저는 별로 안 하고 싶어요.
아니 근데 저는 진짜 이것만 좀 나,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여기.
갑툭튀? 아, 저는 이뻐요. 저는 이쁘죠.
솔직히.
이뻐요. 예.
아, 알겠습니다. 제가 덕후님으로 코칭을 바꿔야겠어요. 그러면 잡스가 남긴 애플의 가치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구십칠 년에 스티브 잡스 복귀해서 그때 나온 슬로건이 Think Different. 그게 저는 애플의 정신을 생각해요. 똑같이 생각해가지고 새로운 제품이 나올 수 없잖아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생각하면 똑같은 제품밖에 안 나오는 게 맞아요.
솔직히 냉철하게 생각해 보면은 잡스가 가고 애플 팬들도 옛날에 iphone 같지 않다, 디자인적으로든 뭐든 혁신이 없다, 뭐 이런 얘기 하긴 하잖아요.
네, 네. 불만은 있죠. 네, 네. 그렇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잡스의 철학 중 하나가 뭐냐면 전화기가 손에 벗어나면 안 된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작은 걸 좋아해요. 근데 지금은 삼성도 그렇고 애플도 그렇고 자꾸만 커져요. 스티브 잡스가 돌아가시고 나서 모델들도 많아지면서 크기만 커지길래 아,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될 텐데. 잡스님 있으면 분명히 손 한 손에서 뭔가를 했을 건데, 반대로 근데 최근에 삼성은 접는 폰을 만들어서 많이 이뻐졌다.
그런 생각도 들어요. 워낙 완벽하게 만들어놔서 뭐 할 수 없게끔 만들어놓은
아, 그 제 단점. 애플의 단점은 폐쇄적이잖아요. 지금 애플 제품은 아무것도 손 못 대요. 내가 원하는 걸 지금 업그레이드를 할 수 없어요. 천구백팔십사에 보면 애플 광고가 있어요. 빅브라더가 정보와 통신을 잡고 이제 인간들을 좌지우지하는데 맥 여전사가 파괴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애플은 전화기를 잡는 순간 모든 걸 다 그길로 가야 돼요. 어느 순간에 애플이 빅브라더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불안감은 무서울 수도 있다는 생각은. 지금 오픈 에이아이 같은 경우 챗지피티 때문에 핫하잖아요. 엠에스하고 구글이 다시 등장을 해서 이 시장을 가져가려고 하더라고요. 얘네들은 그걸 만들면 소스에 관련 개방해야 되는데 애플은 그걸 못하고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장이 못 뛰어든다.
애플에 갇혔네.
예, 예. 근데 앞으로 그걸 빼고는 방향성이 없지 않을까요?
시대의 변화를 앞에 두고서 변화가 필요한 것 같다고 보시는 거네요.
아, 그렇죠. 창조적인 사람과 영업적인 사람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팀쿡도 마찬가지로 마케팅 경영가 출신이잖아요.
관리적 마인드이기 때문에.
마인드가. 스티브 잡스는 제품을 만들어서 어떻게 반응할까를 생각하는데 이 사람은 어떻게 수익을 올릴까만 생각하는, 그 명언집에 보면 그런 거 있어요. 그 아버님이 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보이지 않는 곳이라고 대충 만들면 안 된다고 이야기하셨대요. 그래서 그때 교육인지 모르지만 애플 제품은 박스부터 감탄할 정도로 케이블 하나가 들어가는 그 포장과 등등들이 아, 이렇게 만들었구나.
잡스는 수익성에 매달리진 않았잖아요.
아, 안 왔어요. 돈이 더 벌리면 굳이 새로운 거 내놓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럼 혁신은 없고 수익만 늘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돌아가신 지 십일, 십이 년째잖아요. 똑같잖아요. 제품의 라인업만 늘어났을 뿐이지 그 제품이 그대로예요. 제가 봐도 그러니까 혁신이 없을 수밖에 없는 게 지금도 충분히 영업적으로는 성공하고 있으니까 굳이 새로운 제품을 만들지 않아도 기업은 운영되고 정체하는 게 아닐까.
그럼 잡스가 떠나고 새로운 혁신을 좀 못 보여주고 있는 애플, 잡스의 좀 철학을 이어줄 뭔가 방법, 사람이 있을까요?
네. 애플은 아까 혁신의 기업이니까 리드할 수 있는 창의적인 사람이 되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영업적인 사람보다는 창의적인 사람. 애플의 부회장이었다가 몇 년 전에 퇴사한 조니 아이브?
디자이너죠?
네네네네. 그게 디자인인데 재료를 아는 디자인.
재료를 아는 디자인.
예. 그분이 아버님이 재료공학자라고 하더라고요. 어릴 때부터 아버지 연구실에 가서 재료에 대해서 박식하대요. 그러니까 그분은 자기가 디자인할 때 이 디자인에는 이 재질을 쓰면 되게 재료를 알면 그 재질을 알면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
재질이랑 디자인이랑 결합되면은 진짜 그 특유의 감성을 만드는 것 같은데 그걸 이 아이브 디자이너가 혁신적으로 만든 거네요.
조니 아이브 같은 경우 아이맥 스케치를 했잖아요. 원래 아이맥이 나오기 전까지의 컴퓨터의 구조는 다 사각형이잖아요. 근데 아이맥이 나오고 나서는 컴퓨터가 둥글기도 하고 납작하기도 하고 그 뒤에 지포 아이맥 같은 경우는 바닥이 둥글.
그거 외에도 상징적인 제품들 다 디자인한 거죠.
그렇죠. 제가 말한 그 Think Different라는 그게 애플의 방향성이라 생각하고 그런 식으로 늘 똑같지 않으면서 새로운 걸 만들 수 있는 사람은 그분뿐이지 않을까요?
어, 애플이 처음에 이제 컴퓨터 만들고 네. 어, 노트북 만들고 아이팟에 이제 모바일까지 쭉 네. 왔잖아요.
이제 뭔가 또 다른 혁신적인 아이템을 하나 만든다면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저도 궁금한데요. <laughs> 제가 생각해도 애플은 그냥 가만히 있는 기업은 아니잖아요. 인터뷰에서 스티브 잡스 그랬어요. 이 제품이 성공할, 아니 자기는 그렇게 성공할 거라 생각을 늘 안 한다. 근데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제품을 만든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에이아이를 버릴 수 없는 환경이니까 거기에 뭐 어떤 접목되어 있는? 근데 아, 문제는 하나가 있어요.
뭐요?
회장이 바뀌어야 돼요. 그 사람이 새로운 게 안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잡스 같은 사람이 또 나올 수 있을까요?
그러면 비슷한 사람이 나와야 돼요. 미혼모의 아들이어야 하고 양자 입양이 되어야 하고 <laughs> 젊을 때 힘들게 살아야 하고.
근데 저는 그게 웃을 수만은 없는 게 과거의 어떤 경험들 그게 어떻게든 다 연결이 돼서 잡스를 만든 것처럼
네. 죽은 사람 살릴 수는 없잖아요.
그, 그렇죠.
저는 그 사람의 삶을 이해를 하면 그럴 수밖에 없다 생각해요. 잘 깎아야 다이아몬드 빛이 나는 것처럼 이 사람은 자기 스스로가 그렇게 단련시킨 거예요. 만약에 아주 부유하게 살아왔으면 아마 애플이라는 회사 없었을걸요?
한 번이라도 애플에 대한 애정이 조금이라도 식어본 적이 있어요?
없.
한 번도 없어요?
네. 왜 있어야 돼요?
만약에 잡스님을 만날 수 있다.
감사합니다.
어, 진짜 그냥 그 한마디만 하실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무슨 말 하겠습니다. 영어가 짧은데. 그전에는 아마 지금처럼 누군가 인터뷰 왔다 그러면 아니요, 저 못해요. 그런 성격이었었어요. 아, 진짜요?
진짜요?
박물관에 관람객이 오면 어쨌든 제가 전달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는 것도 있죠. 아, 이제 잡스라고 하면 이상하고 저는 꼭 잡스님, 잡스님이 가더라고요.
어, 그
이게 내한테는 그렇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음, 감사합니다.
어. 잡스님 존경해요.
Hello, I am Macintosh. If you're afraid to get out of that bag, a man who has been like a father to me to Steve Jobs.